하나, 예은아, 성하아 예주야, 안녕~~~ 오늘도 훈련표랑 암송 말씀이랑, 그리고 부활의 바라기 선포해 보겠습니다. 암송 말씀, 빌립 보서 4장 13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수 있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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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는 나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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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는 나의 주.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예수님의 부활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므로 성경말씀이, 아멘, 아멘, 아멘. 성경말씀이, 예스, 예스, 예스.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 아멘. 어제도 부활, 오늘도 부활, 내일도 부활. 받는 자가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 확실한 증거를 주셨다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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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이번엔 음 마땅합니다 마땅합니다 1 형제를 위하여 죽는 것이 마땅합니다 2 죄와 싸우는 것이 마땅합니다 3 핍박과 미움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4. 전도와 영육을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5. 재림을 사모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자 2장 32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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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16장 20, 22절 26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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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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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14장 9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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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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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어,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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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에서 3장 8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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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 볼로새서 2장 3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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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서 6장 9절 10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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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사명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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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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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오늘도 이 부활의 증거 앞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시고 예수님만 바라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수 있도록 내 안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한, 예은이, 성은이, 예주, 사랑해. 안녕. 잘 자요.